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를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3000rpm 정도까지 올려서 유지를 잠깐 하다가 엑셀을 뗐을 때 바늘이 떨면서 내려오는지. 마허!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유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요 옆에 왼쪽에 보이는 광빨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는 현대사의 그랜저 HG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해당 차량에 대한 정확한 프로필을 우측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간단히 제가 장점을 부각시키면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해당 차량 일단 바디는 검정 바디, all black 바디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그랜저 HG가 은색, 실버랑 블랙 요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출시된 차량 중 하나예요. 그만큼 차량에 제일 잘 어울리는 색상이 블랙 바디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해당 차량 일단 성능 기록부 먼저 띄워드릴 건데 아쉽게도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차량이고 앞 2박이라고 하는 총 3군데 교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 이외에는 엔진이나 미션 쪽으로 누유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all 양호 판정받은 퍼펙트한 관리를 받아오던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정확한 연식은 2013년식 14년형으로 출시된 각자 모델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토탈 키로수는 약 13만 킬로대를 유지 중인 차량이라 연으로 환산하면 1년에 평균 주행보다 조금 못한 약 17,000km가량 주행을 하고 입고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랜저 HG 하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 설명을 드리면 240이랑 300이랑 330이랑 총 3개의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 차량은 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라 신차 출고가 당시 약 4,600만 원에 육박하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뭘 말씀드리려냐면 엔진 쪽인데 240 GDI 2400cc 엔진 사용하는 차량은 엔진에 결함이 있다고 현대 쪽에서 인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240이 또 나쁘냐, 그건 아닌 게 조금의 장점은 이제 해당 차량 240은 평생 보증이라고 해서 현대 쪽에서 무상으로 해당 차량을 폐차하기까지 계속 무상으로 AS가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GDI 3000cc 엔진 사용하는 차량은 엔진에 하자가 없다, 240처럼 결함이 있는 엔진이 아니다, 요거 또한 강점이기 때문에 부각시켜 드리고요. 등급이 Exclusive 등급, 앞서 말씀드린 대로 Exclusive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전차주분이 이제 썬루프는 이제 물새고 뭐하고 해서 나는 아예 이 옵션이 없으면 고질병도 없을 거고 하자도 없을 거기 때문에 옵션 나는 썬루프 선택사항 넣지 않겠다 해서 썬루프 빼고 풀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겠고요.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메모리 시트부터 해갖고 풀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이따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하나하나 살펴봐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외관상 살펴보기 전에 해당 차량 얼마에 판매할 거냐, 신차가 당시 4,600만원 하던 차량이 지금 현재 연도수로 약 8년 정도 지났고 연내 적정주행보다 조금 못하고 들어온 해당 차량, 성능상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운행상 지장이 없는 해당 차량을 무려 1,000만 원도 안 하는 금액 870만원, 870만원의 Exclusive 등급 그랜저 300HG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일단 외관부터 같이 한번 꼼꼼히 살펴볼게요. 일단 앞에서 먼저 보게 되면 제일 눈에 띄는 건 이제 HID 헤드램프부터 눈에 띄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눈썹 들어가는데 주간주행등까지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HID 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밤길에도 밝게 다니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제 세로 그릴이 들어갔는데 그랜저라고 다 똑같은 그랜저는 아니죠. 해당 차량 가로 그릴은 11년식 전 차량은 이제 가로로 된 그릴이 들어갔는데 해당 차량 이제 부분 페리가 들어간 세로 그릴이 포함된 차량입니다. 또한 요 앞에 전방 센서 포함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라이트 양쪽 모두 백화 현상이나 깨짐 까짐 전혀 없이 굉장히 선명한 상태에 유지 중이고요. 측면 부분 보게 되면 이 검정 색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문코, 기스, 스크래치, 데미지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오던 차량이고요. 지금 광빨이 어마어마 죽입니다. 진짜 속된 말로 죽입니다. 이게 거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그거 이외에는 여기 그냥 짜잘한 문콕 한두 개 정도, 조그만 거 한두 개 들어가는 거 말고는 특이사항 없고요. 일단 타이어 잔량 같은 경우 앞에는 약 반 정도 남은 상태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뒤에는 한 80% 정도 남았네요. 이게 그 휠 쪽에는 아무래도 주차하거나 이러면은 이게 조금만 보도블록 올라타도 기스가 금방 나기 마련인데 해당 차량 이제 휠은 기스가 장기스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근데 딱히 뭐 크랙이 가거나 깨지거나 한 부분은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중고차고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요건 좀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저 뒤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에 리어 쪽으로 오게 되면 제가 그랜저 HG 참 많이 리뷰하는 차량 중 한 대인데, 저는 지금 나오는 IG, 뭐 더 뉴 그랜저 이런 거 대로등보다도 요 뒤에 지금 현재 요 HG 대로등이 정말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이게 더 이뻐요, 지금 나오는 거보다. 요건 뭐 개인 취향 차이겠지만 일단 요 가운데로 그랜저 레터링 포함되고요. 위쪽으로 그랜저 HG 300이라는 레터링 포함되고요. 뒤쪽으로 주차 감지 센서 포함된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후방 카메라가 현재 포함이 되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성 보시면 뭐 골프장이나 이런 데서 그랜저 HG 차량이 많이 보이는 이유 중에도 트렁크 공간성 빼놓을 수 없는 큰 공간성 자랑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트렁크 부분에서 냄새가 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나거나 하는 거 전혀 없는 상태라 트렁크 또한 관리를 좀 하시면서 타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차량 마지막 측면부인 조수석 측면부 보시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문콕조차 한두 개도 없네요. 문콕도 없고 데미지, 기스, 스크래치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근데 확실히 검정 차량이라 광 내놓으면 정말 이쁘긴 하네요. 굉장히 이쁘고 앞에 HID 헤드램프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더 한층 더 멋을 더하는 것 같네요. 자, 외관은 특이사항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안에 실내 포함된 옵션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에 탑승하기 전에 먼저 보이는 옵션 도어 캐치 옵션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운전석 도어 먼저 설명드리면 일단 전동 시트 옆에 메모리 시트 1단, 2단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전동 시트 밑으로 자리 잡고 있고 그 밑으로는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폴딩 기능까지 포함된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은 원터치로 오픈과 close가 다 가능한 원터치 파워 윈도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전동 핸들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왼쪽으로 계기판 밝기 조절, 드라이빙 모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핸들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옵션 말씀드리면 왼쪽으로는 이제 핸즈프리랑 오디오 관련된 버튼들 자리 잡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밑으로는 트립 컴퓨터, 이쪽으로 핸들 열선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핸들 뒤쪽으로는 버튼 시동 순정 스마트 키가 자리 잡고 있고요. 계기판 실키로수 보여드릴게요. 13만 2,748km, 연에 약 17,000 밖에는 주행을 안 하고 들어온 차량 확인하시면서 오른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이 자리가 잡혀 있고요. 후진 넣게 되면 이제 카메라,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준수하고 깨끗하고 식별 가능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단부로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밀러 자리 잡고 있고요. 뒤쪽으로 블랙박스 2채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CD 플레이어와 블루투스 당연히 호환되는 차량이고요. 내비랑 DMB, 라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이쪽으로 자리 잡고 있고 그 하단부로 디지털 시계, 그리고 그 밑으로는 full auto dual 기능 포함된 공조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제 수납 공간 조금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른쪽 시거잭, AUX 단자, USB 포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요걸 닫게 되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기어봉 쪽 내려와서 왼쪽 부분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자식으로 나온 전자 파킹 브레이크고요. 이쪽으로 뒤로 오토 홀드 브레이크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능, 기어봉 오른쪽으로는 전방 또는 후방 센서 끄고 켜는 버튼, 그 밑으로 리어 커튼인데 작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누르게 되면 저 뒤쪽에 리어 커튼이 올라오고 내려오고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밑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은 열선 시트가 3단, 그리고 또한 통풍 시트까지 3단으로 1열에는 열선 통풍이 모두 다 포함이 되는 차량이다 확인하시면 되겠고, 이쪽으로 컵홀더 2개, 그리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랜저 HG 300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 전자파킹 오토 홀드부터 시작해서 열선 통풍, 진짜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고 가히 이 연식 당시 가히 풀옵션이라고 봐도 정말 무방한 차량이에요. 그 선루프만 제외하고서는 풀 옵션 차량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300이기 때문에 240이 아니라 엔진 쪽 결함 없는 엔진 사용하는 차량이고, 더군다나 Exclusive 등급이라 신차 출고 당시 약 4,600만원에 육박하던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해당 차량 이 정도 컨디션과 이 정도 연식 키로수와 이 정도 옵션을 품고 있는데 거의 800만원 후반대, 870, 900만원도 안 하는 금액에 해당 차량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차량에 큰 특이사항 없고 대형차 구매하실 예정인데 선루프는 크게 딱히 필요 없다. 근데 나머지 옵션은 좀 필요하다. 그리고 차량 큰 특이사항 없고 엔진 미션 괜찮은 차량 찾고 계시는 분들 이 차량 주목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도 아까 보셨겠지만 관리 상태 정말 끝내주고요. 엔진 미션 관리 상태 이것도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일단 미션 변속 충격 먼저 보여드릴 건데, 기아 변속 시에 미션이 튕기는 그 상태를 확인을 하는데 R, N, D 다시 N, R, N, D. 지금 연식이 얘가 한 7, 8년 정도 지난 차량이라 아무래도 미션 변속 충격이 아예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겠죠. 조금 있는데 키로수랑 연식 대비해서 정말 괜찮은 양호한 상태의 미션 지금 상태 보여지고 있는 중이고요. 엔진 부조 현상이 있는지 이 바늘이 떨어질 때 떨리면서 떨어지는지 그거 확인 한번 해드릴 건데, 한 3000rpm 정도까지 올려서 유지를 잠깐 하다가 엑셀을 뗐을 때 바늘이 떨면서 내려오는지 잘 부드럽게 내려오는지 확인 한번 할 건데, 일단 3000rpm, 맞추기가 너무 힘드네. 3000rpm 유지하다가 떼보겠습니다. 쭉 바늘 중간에 걸리는 거 없이 아주 잘 부드럽게 떨어지는 모습 확인하셨을 건데, 엔진 부조 현상 전혀 없는 상태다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해당 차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성 안 볼 수 없겠죠. 그리고 옵션도 조금 있기 때문에 뒤에 넘어가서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그랜저 HG 뒷좌석 공간 보여드릴 건데, 으짜 들어오게 되면 제가 아까 앞에 이거 리뷰할 때 시트 포지션을 거의 누워있다시피 뒤로 당겨놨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뒤에 거의 눕다시피 했는데도 무릎이 닿지 않는 상태고요. 이게 운전할 수 있는 상태로 이걸 당겨 놓는다 그러면 한 이 정도 공간성 나올 것 같아요. 진짜 국산 대형 공간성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것 같고요. 루프 쪽도 마찬가지로 천장이 전혀 좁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제가 머리를 올렸기 때문에 공간성 보면 한 이 정도 공간성이 나오기 때문에 전혀 비좁다는 생각 들지 않고요. 이 그랜저 HG가 그 모범 택시로 많이 돌아다니는 거 보셨을 건데 그럴만 합니다. 뒷좌석 공간성 굉장히 좋고, 그리고 옵션이 안 들어가거나 exclusive 등급이 아닌, 그리고 연식이 좀 딸리는 차량들은 별건 아니긴 한데 여기 햇빛 가리개 요것 또한 옵션이에요. 수동이긴 한데 이 차량 뒤에 햇빛 가리개도 양쪽으로 뒤에 2열에 다 포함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 앞쪽으로 1존 송풍구 포함이 되고 밑으로 시거잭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오디오나 라디오, DMB 제어할 수 있는 DIS 포함이 되고 2열 또한 열선 시트가 이렇게 2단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커피 마실 때 컵 놓을 수 있는 곳, 컵 홀더까지 이쪽 앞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열게 되면 이쪽으로 여기 제 손가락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시거잭도 하나 더 포함이 된다. 요거 보시면 되겠고, 뒤에 시트가 뒷좌석은 그렇게 많이 많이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찢어지거나 째지거나 터지거나 한 거 전혀 없이 뒤에 시트는 그냥 약간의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약간의 주름 정도는 보이는데 터지거나 찢어지거나 특이사항 전혀 없고, 카시트 또한 장착한 흔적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뒤에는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앞에 시트도 아까 보셨겠지만 앞에도 운전석, 제일 많이 타는 운전석도 지금 시트가 그냥 주름만 조금 있을 뿐이지 째지거나 터지거나 한 거는 전혀 없는 괜찮은 상태다 말씀드리면서 해당 차량 이제 심장 소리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엔진 소리 들으러 가실게요. 네, 이 차량 그랜저 HG 300 exclusive 등급 차량이라 엔진은 이제 3000cc GDI 엔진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V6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차량 일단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릴 건데, 자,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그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잡소리 전혀 없고 일관성 있게 벨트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요. 진동 또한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잔진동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닫고 들려드리면 아마 루프 위쪽으로는 뭐 소음이 거의 안 들어갔을 거예요. 이거 마이크를 갖다 댔는데도 정말 정숙한 상태고, 다시 보는데 정면도 진짜 HID가 들어가서 그런지 너무 이쁘네요. 일단 엔진 상태는 요 정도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네, 머플러 쪽에서 휴지 갖다 대고 매연이 묻어 나오는지, 그리고 이제 연료 연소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요거는 이제 한 10초 정도 되고 있을 거라 빨리 감기 부탁드립니다. 네, 보시면 지금 현재 새하얀 휴지에 매연 묻어나오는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약간 촉촉해졌어요. 요거는 이제 연료가 연소되면서 공기랑 만나서 이제 수증기가 나오는 건데 좋은 현상이고 연료 연비가 좋다는 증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랜저 HG 심장 소리 들어보셨기 때문에 요 엔진 오일 캡을 열었을 때 연기가 나는지, 그리고 엔진 오일 캡 변색이 얼마나 진행이 되는지, 또한 슬러지나 찌꺼기가 껴있는지 그것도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오일캡 열었을 때 현재 연기 나는 거 전혀 없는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그리고 오일캡도 세월이 지나서 약간의 변색은 들어갔어요. 근데 뭐 슬러지나 찌꺼기 이런 거 전혀 없고 엔진 오일은 관리 잘 하시면서 운행을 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입니다. 엔진 오일 잘 관리하시면서 타신 게 요걸로도 증거가 되겠죠. 네, 차량 이제 마지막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시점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이 차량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신 분들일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장점만 꼽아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랜저 HG 240 아닌 300 Exclusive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신차가 출고 당시 4,600만 원이 넘어가던 신차가를 자랑하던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블랙 바디 제일 많이 찾고 제일 선호하고 제일 HG에 잘 어울리는 색상인 검정 바디 사용하는 차량에다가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또한 세월이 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일류, 누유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올 양호 판정, 오일 새는 부분이 없는 그랜저 HG의 300 Exclusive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또한 1년에 약 17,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주행보다 조금 덜 타고 들어온 차량이고, 더군다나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안에 포함된 옵션 아까 보셨겠지만 선루프 팬 가히 풀옵션이라 봐도 무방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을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차량 대금만 부대비용 제외하고 870만 원에 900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괜찮은 중대형 차량, 국산 중대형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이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거나 중고차 쪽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이웨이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3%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